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자, 10회 연속 월드컵 본선 진출을 노리는 벤투호의 두 번째 항해가 펼쳐집니다. 사실 이번 최종 예선 최고의 분수령이다라는 얘기를 축구계 안팎에서 하거든요.
네.
10월 7일이죠. 시리아와의 홈경기, 그리고 12일 이란과의 원정 경기 3, 4차전에 나설 명단이 오늘 공개됐습니다.
일단 명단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골키퍼는 김승규, 구성윤, 조현우, 송범근 4명이 뽑혔고요. 수비진은 10명, 김영권, 김민재, 박지수, 권경원, 정승현, 이용, 강상우, 김태환, 홍철, 김진수. 허리진은 정우영, 백승호, 황인범, 이재성, 이동경, 권창훈, 손흥민, 황희찬, 송민규, 이동준, 나상호 11명이고요. 포워드는 황의조와 조규성 2명이 뽑혔습니다.
일단 뭐 간단한 총평부터 해보면 벤투가 my way를 선언했다. 또다시.
벤투웨이. 네.
예, 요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스타일대로 2연전을 돌파하겠다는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안에 변화가 살짝 있긴 하지만 저도 전체적으로 비슷한 생각, 내 갈 길 가겠다. 기자회견에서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뭐 일각에서는 이원화 이야기 있었는데 제가 기사에도 썼지만 벤투 감독 정예를 택했고요. 벤투 감독 이원화 카드는 제가 사전에 취재하기로도 아예 고려하지도 않았다 이렇게 들었거든요.
유럽파를 바로 이란으로 보내는 이원화는 고려하지도 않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그렇죠.
벤투 감독도 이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해외파 선수들이 어떤 상태로 오는지 봐야 할 것 같다. 경기 일정을 연기할 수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이것에 맞춰서 선수와 팀에 도움이 되는 방법으로 관리할 것이다. 여기가 포인트인데 매번 성취할 목적이 있기 때문에 항상 최고의 선수들로 경기에 임할 예정이다. 결국은 최정예를 발탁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어느 정도 동의는 하는 게 시리아전을 예를 들어서 국내파로 했다가 결과를 얻지 못하면 또 책임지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한국 축구가 그렇게 풀이 넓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원화는 좀 쉽지 않은 선택이었다라고 애초에 좀 봤거든요. 일단 지난 1, 2차전 명단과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골키퍼진에 송범근이 추가가 됐고요. 수비는 이기제가 빠지고 김진수, 김문환이 빠지고 김태환. 그리고 허리진에는 남태희, 부상 중인 남태희 선수를 제외시키고 손준호, 주세종까지 제외되고요. 이동준, 정우영, 백승호가 들어왔습니다. 포워드는 그대로였습니다.
네.
자, 포지션별로 좀 나눠보면은 먼저 골키퍼는 좀 예상대로 여기에 송범근이 추가된 요 정도 형국이고요.
네.
개인적으로는 왜 4명의 골키퍼를 뽑았냐 좀 의아스럽기는 합니다. 그리고 추가된 자리에 최근 폼이 썩 좋지 않았거든요. 송범근이라는 게 좀 의아한데 사실 폼만 놓고 보면 대표팀에 이름을 올리기 애매하다고 보고 차라리 뭐 물론 부상이긴 하지만 강현무 선수 이런 선수들이 훨씬 더 평가가 좋았잖아요.
저는 굳이 만약에 숫자를 늘렸을 거였으면 필드 플레이어를 늘렸어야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왜냐면 어차피 김승규 아니면 조현우잖아요.
그쵸.
굳이 골키퍼 풀을 늘릴 이유가 있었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벤투 감독 이에 대해서 좀 얘기했습니다. 홈 원정 경기가 있기 때문에 4명을 일단 선발했다. 혹시라도 이란에서 발생할 상황에 대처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최강희 감독 때 테헤란 출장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가 약간 고산지대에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안 그랬는데 가만히 있어도 코피가 나는 사람들을 옆에서 봤어요.
맞아요. 저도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선수단 중에도 잠을 잘 못 자는 선수가 있었다. 그 정도로 되게 빡센 원정인데 그런 변수까지 고려한 게 아닌가. 왜냐하면 김승규 만약에 조현우까지 그런 상황에 처할 경우에는 세 번째, 네 번째 골키퍼가 있어야 되니까 그거를 좀 감안했을 것 같고, 저는 송범근을 왜 뽑았냐. 물론 더 좋은 폼을 보인 선수도 있는데 냉정하게 당장 말씀하신 대로 송범근에게 당장 넘버 맡길 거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차원에서는 K리그에서 좋은 모습 보이는 이런 말 그렇지만 머리가 큰 선수보다는 올대 나이 때 막내급으로 가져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같은 맥락에서 송민규, 이동경, 이동준, 조규성, 여기에 백승호까지 그 나이대 선수들이 늘어나는 점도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수비로 봐보겠습니다.
네,
풀백의 변화가 많았습니다. 이기제, 김문환이 빠지고 김진수, 김태환이 들어왔는데, 김진수는 뭐 최근에 폼이 괜찮았던 데다가 원래 벤투 감독의 원픽이었잖아요.
맞아요.
당연한 선택으로 보이고, 김태환이 다시 이름을 올린 거는 빡센 이란 원정에 대비해서 좀 투쟁적인 선수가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센터백 자리를 보면 최근 발군의 폼을 보인 홍정호가 이번에도 이름을 올리지 못했거든요. 대신 센터백 5명은 지난 1, 2차전에 이어서 이번에도 똑같이 선발이 됐거든요. 어떤 상황이 와도 이 5명은 무조건 뽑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네, 일단 두 빡센 형님 김진수, 김태환이 돌아오면서 풀백 무게감, 기싸움에선 절대 안 밀릴 거라는 그런 확신이 좀 들고요.
그렇지. 왜냐면 이란도 사이드가 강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거기를 감안한 것 같고, 김문환은 이제 26일 소속팀 경기까지 치렀더라고요. 그래서 왜 빠졌냐 물었더니 전술적, 기술적인 이유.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하면 김태환이 돌아왔기 때문에 김문환 뺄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얘기고요. 홍정호는 앞으로도 안 뽑는다, 벤투 체제에선 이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좋은 폼을 보여도 지금 김민재, 김영권 있기 때문인지 전혀 쳐다도 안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는 아까 송범근과 비슷한 맥락에선 홍정호 왠지 김영권급이라고 좀 생각이 되는데 그거보다는 백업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을 추가로 또 뽑는 그런 스타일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김영권, 김민재가 있으니까 밑에 백업은 좀 나이가 어린 선수들로 가자.
나이가 어리거나 아니면 누가 봐도 백업 역할을 하거나, 김영권 백업은 같은 왼발인 권경원, 김민재 백업은 정승현 또는 박지수 이렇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홍정호 선수는 워낙 폼이 좋기 때문에 축구계 안팎에서 좀 아쉬운 목소리가 좀 많이 나온 것도 좀 사실인데 어쨌든 벤투 감독은 또다시 이번에도 선택을 하지 않았고요.
<laughs> 네. 네.
미드필드 쪽은 뭐 정우영이야 지난번에 뭐 운이 나쁘게 비행기 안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있었기 때문에 못 뽑았고 그래서 당연히 뽑힐 거라고 이번에 봤고 이동준도 지난번에 안 뽑혔던 거에 대해서 이름이 좀 오르내렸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한번 선발되지 않을까 계속 폼도 괜찮았고요. 눈여겨볼 것이 백승호의 발탁 그리고 이강인의 탈락이었습니다.
그렇죠.
벤투 감독 어떤 설명했는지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포인트지. 네, 백승호는 제가 9월 명단 발표 컨텐츠 때도 추천을 했었는데 최근 경기를 봐도 충분히 뽑힐 만한 상황이었다. 벤투 감독은 이에 대해서 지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초반에 힘들었지만 그리고 특히 미드필더 한 포지션 이상을 소화할 수 있는 선수이기에 선발했다고 설명했고요. 이강인 탈락에 대해서 팬들은 민감하게 좀 반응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레알 마드리드전에서 골도 넣고
야, 메시 소환시키는 골이었죠.
마요르카 이적한 다음에 좋은 폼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에 대해서 벤투 감독도 그런 거를 알고 있지만 같은 포지션에 다른 선수들도 좋은 경기력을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재성, 권창훈이 기본빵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이동경을 이강인보다 우선시한 게 아닐까. 폼으로 볼 때 사실 울산 이동경을 뽑아도 반박은 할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개인적으로는 이강인의 제외는 좀 아쉬운 선택이 아닌가 싶은 게 지금 어쨌든 벤투 감독 기존의 스타일을 유지한다고 봤을 때 좁은 공간에서 얼마만큼 차이를 만들어주느냐 이게 좀 중요하잖아요. 차라리 골키퍼나 센터백 숫자를 줄이고 공격을 더 데려가지 않았어야 되나. 왜냐하면 어차피 벤투 지금 제일 중요한 건 밀집 수비를 어떻게 뚫어내느냐 싸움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강인 선수를 굳이 이 숫자를 늘렸기 때문에 뭐 24명에 맞춰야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지금 뭐 27명을 뽑았기 때문에 한 명 더 늘려도 되지 않았나 좀 싶은 생각 들고 말씀하신 대로 백승호야 뭐 당연한 선택이라고 보고 정우영이 들어오면서 황인범의 역할이 좀 더 다양해지지 않을까. 1, 2차전에는 지금 뭐 원볼한치 쓰면서 굉장히 걸린 허중이 컸잖아요.
네.
정우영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벤투 감독이 굉장히 큰 그 신뢰를 받고 있기 때문에 황인범 선수는 좀 더 8번 역할에 가깝게 박투박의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자, 최전방은 지난 1, 2차전과 마찬가지로 황의조, 조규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벤투 감독 어떻게 설명했는지 일단 설명 좀 해주시죠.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공격수 자원에 조규성, 황의조, 조규성만 있다. 하지만 미드필더에 포함된 손흥민, 나상호, 황희찬, 송민규, 이동준 다 이름을 다 언급을 했습니다. 그런 이 선수들이 공격수로서 사이드나 스트라이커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들이다.
실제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공격수는 범주를 조금 넓혀보면 최대 7명까지 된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저는 김신욱 카드 지난번에도 이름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네.
취재를 해보니까 사실 벤투 감독이 김신욱 선발을 염두에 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정에서는 높이 카드를 쓰는 쪽으로 고려를 해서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1, 2차전에서 제외된 김신욱이 어차피 대표팀에도 쉽지 않은데 발목이 안 좋았던 거 이번에 수술이나 받자라고 해서 수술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훈련을 위해 다시 중국에 건너가서 지금 자가격리 중이라고 하는데 이 소식을 듣고 벤투 감독이 좀 입맛을 다셨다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는 뭐 김신욱은 안 되지만 어쨌든 오세훈이나 박동진 뭐 이런 식으로 높이 쪽에 좀 더 특화된 선수들을 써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조규성을 다시 한번 선택을 했다는 거 지난번에 나름대로 좀 만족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김신욱 카드는 두고두고 아쉬울 것 같아요. 왜냐면 김신욱이 제가 지난 테헤란 갔을 때도 그때 있었거든요. 근데 김신욱이 아마 교체로 들어온 것 같은데 들어오고 나서 뭔가 좀 바뀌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분명 무게감 있죠.
예, 이란 엄청 진짜 힘든 원정인데 조규성이 거기서 견뎌낼 수 있을지, 예, 좀 의문이 좀 듭니다.
자, 이번 기자회견 보면서 벤투 감독이 좀 선수 선발이나 뭐 선수 관리, 그다음에 뭐 전술 스타일 등에서 계속해서 좀 지적이 이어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네.
어떠세요?
저는 이제 출근하면서 봤는데 세징야 물어봐야지, 세징야 물어봐야지 계속 이러고 있었어요. 근데 계속 이 질문이 계속 반복됐어요. 선수 관리, 스타일 괜찮냐, 월드컵까지 갔을 때 어떠냐. 근데 좀 벤투 감독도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은 좀 뾰로통한 표정을 좀 저는 느꼈습니다. 일단 질문 중에는 K리그에서 활약하는 좋은 활약을 펼치는 홍정호, 주민규가 예시로 나왔는데 이들이 선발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질문하니까 이 부분은 언급하지 않겠다.
그러니까요.
와, 저는 사실 이런 질문을 많이 받잖아요, 감독들이. 그럼 보통은 좋은 선수들인 건 알지만 우리 팀에는 맞지 않는다, 스타일이 다르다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야, 그만 물어봐, 이런 식으로 <laughs> 언급하지 않겠다고 했고요.
그렇지.
선수 관리, 왜냐하면 지난 경기 부상자가 많았으니까 그런 얘기 질문에는 내부 의견이 있다. 저는 여기에 좀 뉘앙스가 이 말은 우리들이 안에서 평가하는 거는 밖에서 보는 거랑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조금 얘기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벤투 감독의 my way는 분명히 느껴지는 대목이고, 자, 이번 어쨌든 말씀드린 대로 3, 4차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1, 2차전에서 승점을 6점을 땄어야 되는데 4점밖에 따지 못했기 때문에 일단 시리아전 무조건 잡고 이란 원정은 지지 않아야 되는 상황.
<laughs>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예상 베스트 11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전망하세요?
네. 저는 지난 9월 돌아보면 이라크전에서 해외파 선수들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거든요. 그걸 아마 벤투 감독도 생각보다 이게 잘 안 되네. 그래서 조금 변화가 있을 수 있다고 보지만 창 기자가 말한 대로 승점 4점 때문이라도 두 경기는 올인할 것이다. 그래서 큰 변화 없이 나올 것 같고요. 황의조 최전방에 손흥민, 이재성, 송민규가 이선에 나올 것 같고요. 황인범은 말씀해 주신 대로 조금 더 윗선 한 칸 위로 올릴 것 같고, 볼란치는 정우영, 그리고 김진수, 김영권, 김민재, 김태환, 김 뭐라 그래요? 김트리오도 아니고 김시로만 포백을 꾸릴 것 같고, 골키퍼는 김승규가 골키퍼 장갑 낄 것 같습니다.
저랑 이선이랑 좌우 풀백이 좀 다르네요. 저는 이선은 황희찬, 손흥민, 이재성으로 갈 것 같다.
네.
황희찬 선수 지난 경기에서 보여줬던 그 돌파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왼쪽에 뒀을 때 훨씬 더 좋은 플레이를 펼쳤었기 때문에 손흥민을 아예 가운데에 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좀 좌우는 홍철, 이용, 저는 둘 다 외자네요. 그죠? 김씨는 아니고 그렇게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약간 홍철 이용이면 공격적으로 조금 크로스가 되는 선수들이고, 황희찬은 최근 보면 좋은데 저는 황희찬 카드를 왠지 그냥 아껴둘 것 같아요.
그렇죠.
혹시라도 전반에 골문을 못 열면 후반에 무조건 황희찬 넣어서 돌파로 때려 부시는 그런 경기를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주사위 던져졌습니다.
네.
이번에 선발된 선수들 다음 달 4일 소집 때 담금질을 시작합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선수들 그리고 K리거들 모두 소속팀에서 코로나 부상 없이 대표팀에 합류해서 카타르로 가는 여정에 큰 힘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